자전거 드라이브 하러 왔습니다. 김삿갓 문화재 여기 보이시죠? 예, 저 밑에는 유적지. 예, 여기 개, 아까 고양이 여기 조그마한 새끼들 있었는데 있다, 있다, 있다. 어미하고 새끼 한 마리. 아, 진짜 가네. 저 왔어. <laughs> 귀엽다. 졸기, 졸기. 어, 되게 귀여워. 어, 예쁘게 생겼어. 어, 그지? 어. 여기, 예, 여기 문화재. 아, 여기 뭐 하고 자전거 드라이빙 하기는 참 재밌습니다. 또 그마치 보람이 있으니까 타는 거죠. 예, 사이클이니까 타는 거 아닙니까? 예, 자전거는 로드바이크를 타는 겁니다. 아, 씨발 너희들도 내가 좋아서 여기 내가 운동하려고 자전거를 멀리서 타는 거지. 이렇게 탈 수 있는 거지. 니들은 편안하게 씨발 새끼들아, 차나 타면서 씨발 편안하게 유적지 문화재 이런 거, 펜션 막 즐기고 가고도 그 자전거 동호회들 타는 사람들 보면 젊은 사람들 팔팔한 청춘이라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씨발 그냥 막 비웃고 막 조롱하고 씨발 새끼 욕하고, 개새끼야 시비 걸면 씨발 대갈통 깨버리고 발로 걷어차버린다. 씨발 새끼야 죽여버린다. 말은 누구나 다 잘해, 이 씨발 새끼들아. 어. 니들도 이렇게 한번 해봐, 이 개새끼들아. 어. 자전거 씨발, 어? 멀리 타서 한번 밤에 야간에 씨발 새끼야. 한번, 그렇게 한번 타봐, 씨발 새끼야. 어. 어, 못하기만 해봐, 이 개 존만한 새끼들아. 말로만 유부남 꼭 떠들지 말고, 씨발 새끼들아. 알았어? 죽여발라, 씨발로 맞음. 씨발 새끼들, 알았어? 개새끼들아. 어. 개무시 취급하지 마라, 이 씨발 새끼들아. 알았냐? 어. 이렇게 타는 거야, 이 개새끼들아. 어. 전군바빠 공곡 씨발 세계 일주를 씨발 탕방하면서 씨발 자전거 타고 이렇게 단양 코스 씨발 제천 코스 씨발 강원도 영월 다 타보는 거야, 개새끼들아. 어? 못하잖아, 씨발놈들아. 말로만 떠들지 말고 개새끼들아. 알았어? 죽여발라 씨발놈 대져발라 개새끼들. 선 작작 지켜라. 어? 그리고 또 하나, 응? 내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씨발놈들아, 자전거 동호회들 사람들 젊은 사람들 타는 거 보면 씨발 좀 응원이라도 해주고 씨발 말이라도 좀 해줘. 어? 빈말로 씨발 뭐 시시 쪼개고 막 그러지 말고 개새끼들아. 다 들리니까 씨발놈들아. 알았어? 끊어. 방송 마치겠습니다. 아 씨발놈들아.